불과 한 달 전까지 페퍼저축은행이 보여준 행보는 기적이란 단어조차 부족해 보였다. 개막 육 승 이 패. 지난 시즌 단 십일 승이라는 참혹한 기록을 남긴 최하위 팀이 개막과 동시에 리그 강호들을 무너뜨리며 돌아온 그 장면은 팬들뿐 아니라 전문가들조차 의심할 틈도 없이 이 팀은 달라졌다고 외칠 만큼 폭발적이었다. 코트 위에서 그들은 마치 전혀 다른 팀처럼 움직였다. 선수들의 눈빛은 살아있었고 한 포인트 한 포인트마다 우리는 더 이상 약자가 아니다라는 의지를 새겨 넣듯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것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그리고 아무도 원치 않았던 방식으로. 하지만 돌풍은 너무 빨리 꺼졌다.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지에스칼텍스전은 그 잔혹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경기였다. 경기 전 몸을 푸는 선수들의 표정엔 아직 자신감이 남아있었다. 조이는 밝은 미소로 팀 동료들과 손바닥을 맞부딪혔고 박정아는 무표정한 듯하지만 집중된 눈빛으로 네트를 바라보며 호흡을 가다듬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어딘가 불안한 떨림이 감춰져 있었다. 최근 이어진 연패는 선수들 머릿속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고 작은 실수 하나에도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심리적 상태를 예고하고 있었다. 점수는 엎치락뒤치락했고 선수들의 움직임도 가볍고 날카로웠다. 한 세트가 시작되자 양팀은 팽팽했다. 페퍼저축은행은 초반부터 조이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다양하게 가져가며 주도권을 잡으려 했다. 조이는 높게 솟아올라 스파이크를 꽂아 넣을 때마다 장충체육관인 환호와 탄식이 동시에 뒤섞였다. 그단한 점 차이는 곧 무너짐의 전조였다. 그러나 십일 대 십이로 살짝 밀린 상황. 지에스칼텍스는 그 틈새를 정확히 찔렀다. 실바의 묵직한 서브가 페퍼저축은행의 리시브 라인을 강하게 때렸고 공은 흔들리며 세터 손끝에서 멀어졌다. 불안정한 토스는 곧 부정확한 공격으로 이어졌고 공격 범실과 차단이 겹치며 순식간에 육 점을 내줬다. 선수들의 표정은 굳었다. 조이는 연신 동료들에게 괜찮아, 다시 가자고 외쳤지만 그 목소리는 코트의 혼란을 수습하기엔 너무 작았다. 두 세트는 더욱 드라마틱했다. 이 오에 이 사 세트 포인트를 먼저 잡은 페퍼저축은행은 그 순간만큼은 초반 돌풍 당시의 자신감을 되찾은 듯 보였다. 벤치에서 코치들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고 관중석의 페퍼 팬들은 이미 세트 승리를 예상한 듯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그러나 방심은 곧 파국으로 이어졌다. 실바는 이 중요한 순간에 다시 한번 강력한 백어택으로 코트를 베어냈고 그 한 공이 페퍼저축은행의 정신력을 무너뜨렸다.
이어진 랠리에서는 페퍼저축은행의 공격이 상대 블록에 연달아 막히면서 순식간에 흐름을 내주었다. 선수들은 마치 얼어붙은 듯 멈춰섰고 박정아는 허리를 숙인 채 무릎 위에 손을 얹었다. 이십칠 대 이십오 역전패. 코트 위에서 우리가 잡았어야 하는 세트를 놓쳤다는 침묵이 모든 선수들의 어깨 위에 내려앉았다. 세 세트에 들어서자 이미 경기 분위기는 기울어 있었다. 지에스칼텍스의 선수들은 점점 더 활기차게 움직였고 실바와 유서연은 공격이 성공할 때마다 환하게 웃으며 서로에게 하이파이브를 건넸다. 반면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은 점점 더 무겁게 움직였다. 리시브는 갈수록 흔들렸고 토스는 불안정해졌으며 공격수들은 상대 블록 앞에서 자신감을 잃은 듯 강약 조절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다. 십칠 대 이십삼에서 잠깐 반격의 흐름이 나왔지만 그 역시 오래가지 못했다. 실바는 중요한 순간마다 자신이 팀의 중심이라는 것을 증명하듯 정확하고 강력한 공격으로 점수를 쓸어 담았다. 전문가들은 이번 연패의 핵심 원인으로 예측 가능한 전술을 지적한다. 결국 이십일 대 이십오 그리고 완패. 시즌 초반 돌풍은 상대 팀들이 페퍼저축은행을 충분히 분석하지 못한 상황에서 발생한 부분이 컸다. 그러나 이 라운드에 들어서자 모든 팀이 페퍼저축은행의 구조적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했다. 배구 해설위원들은 페퍼저축은행의 약점은 너무 명확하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세터 전개가 막히고 자연스럽게 공격 루트가 단순화된다. 조이에게 공이 과도하게 몰리면서 상대 입장에선 수비하기가 너무 쉬워진다고 지적했다. 박정아와 박은서가 흔들린 이유도 단순하지 않다. 두 선수 모두 강력한 공격 능력을 갖춘 선수지만 상대 팀들이 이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면서 리시브 부담이 과도하게 증가했다. 경기 중계 카메라는 박정아가 서브 리시브 자세를 취한 채 깊은 숨을 들이쉬는 장면을 여러 번 잡아냈다. 자신이 흔들리면 팀 전체가 무너진다는 압박감은 그녀를 더 위축되게 만들었다. 이날 두 선수의 득점이 각각 칠 점, 삼 점에 그친 이유는 단순히 컨디션 문제로 설명할 수 없었다. 팬들도 이러한 상황을 똑똑히 느끼고 있다. 경기 후 에스엔에스에는 조이 혼자 뛰는 팀 같다. 리시브 라인을 당장 재정비해야 한다. 연패가 선수들 정신력을 너무 빨리 갉아먹는다는 반응들이 올라왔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지금은 선수들을 비난할 때가 아니라 팀을 만들어갈 시간이다.
초반 육 승의 의미를 잊지 말자고 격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이날 경기를 통해 강팀의 여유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실바의 파괴력은 말할 필요도 없었고 유서연, 최유림의 안정적인 득점은 팀 전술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다. 특히 최유림은 공격뿐 아니라 블로킹, 서브, 수비에서도 존재감을 과시하며 멀티 퍼포머다운 면모를 드러냈다. 지에스칼텍스 벤치는 경기 내내 활기가 넘쳤고 선수들은 서로 웃으며 경기를 즐기듯 플레이했다. 팀 분위기에서 이미 승부는 갈리고 있었다. 이날 남자부 경기에서도 여러 드라마가 있었다. 한국전력은 오케이저축은행을 상대로 풀세트 끝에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팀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베논이 삼십칠 점은 압도적이었고 팀원 전체가 안정적으로 움직이며 완성된 팀을 연상케 했다. 반면 오케이저축은행은 이 대 일로 앞서는 상황에서도 경기 마무리를 하지 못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남자부 판도 역시 급격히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한 경기였다. 결국 오 일의 두 경기가 남긴 메시지는 분명했다. 배구는 흐름의 스포츠다. 흐름을 잡으면 누구든 강자가 되고 흐름을 잃으면 누구든 약자가 될 수 있다. 지금의 페퍼저축은행은 후자다. 그들은 초반 돌풍의 화려함 뒤에 가려져 있던 취약점들이 한꺼번에 드러난 상태이며 이 위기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초반 육 승 이 패는 그저 잠깐의 꿈으로 남을 것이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이기도 하다. 팀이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다면 이 연패는 오히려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다. 앞으로 페퍼저축은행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선수들이 이 위기를 어떻게 버텨낼지 모든 팬들의 시선은 다시 그들에게 향하고 있다.